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같이 살펴볼 이야기는요. 에이아이하고 콘텐츠 제작, 그리고 거기서 생기는 기회랑 또 위험에 대한 건데요. 특히 아이티랑 법률, 이 두 분야를 다 경험하신 박경진 변호사님 글을 바탕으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요즘 뭐 AI로 돈 번다 이런 얘기 진짜 많잖아요.
맞아요. 근데 또 그만큼 예상 못한 문제들도 생긴다고 하니까 어, 우리가 에이아이를 어떻게 봐야 할지 좀 고민이 되는 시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에이아이의 도구가 될 거냐 아니면 뭐랄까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주체가 될 거냐.
네, 바로 그 질문이죠. 오늘 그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시죠. 바로 시작해 볼까요? 진짜 요즘 에이아이로 짧은 영상이나 블로그 글 같은 거 뚝딱 만들어서 수익 낸다는 이야기 주변에서 심심찮게 들려요.
네. 유튜브 같은 플랫폼 보면 예전엔 진짜 소수만 알던 정보들이 막 퍼지면서 젊은 부자들, 뭐 그런 분들도 생겨나는 것 같고요.
그렇죠. 뭐 경제적 자유 이런 기회가 많아진다는 건 음, 좋아 보이긴 하네요.
네. 근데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게 있어요. 바로 그 법적인 문제, 또 윤리적인 문제들입니다.
법적, 윤리적 문제요?
네. 예를 들어서 글에도 나왔지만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결과물 있잖아요.
네네.
그걸 뭐 아무런 비판이나 수정 없이 그냥 그대로 가져다 쓰는 경우. 이게 문제입니다.
아, 그냥 복붙하는 거요?
그렇죠. 당장은 뭐 조회수나 수익이 좀 나올지 몰라도 어, 이건 저작권 침해 소지가 아주 크다고 봐야죠.
아, 저작권이요? 에이아이가 만든 건 저작권 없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현행법상 AI 생성물 자체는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니긴 한데 문제는 그 에이아이가 학습한 데이터에 저작권이 있는 경우가 많고 또 그 결과물을 그대로 사용하는 행위 자체가 독창성이 없다고 판단될 수 있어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되게 중요한 지적이네요. 저작권 문제. 근데 만약에요, 에이아이가 초안을 써주고 사람이 그걸 많이 고치면요? 그건 괜찮을까요? 어디까지 고쳐야 충분히 고쳤다고 할 수 있을지 좀 애매할 것 같은데요?
아, 그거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바로 그 부분이 요즘 법적으로도 계속 논의되는 지점입니다. 단순 편집을 넘어서 그 사람의 창의적인 기여가 얼마나 들어갔느냐, 이게 관건이 될 텐데요. 아직 명확한 기준은 없어요. 계속 만들어가는 중이죠.
그렇군요. 기준이 아직 없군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게 전문가 검증 없이 에이아이가 만든 정보를 그냥 막 퍼뜨렸을 때 그걸 보는 일반 독자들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피해를 볼 수도 있다는 거.
아, 네.
이것도 심각하게 봐야 합니다. 가짜 정보 문제요.
아, 맞아요. 잘못된 정보 퍼지는 거 진짜 위험하죠. 그렇게 보니까 AI 활용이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네요. 어, 근데 이런 에이아이의 한계가 오히려 사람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만든다는 그 박 변호사님 통찰이 진짜 흥미로웠어요.
네네.
아이티랑 법을 공부하셨는데 결국은 사람이나 기업의 고유한 가치, 그러니까 브랜딩에 집중하게 되셨다는 경험담이잖아요.
맞습니다.
그 경험이 중요한 점을 시사해요. 에이아이는 뭐 방대한 데이터 처리하고 패턴 찾는 건 잘하죠.
네.
근데 법률 해석의 그 묘묘한 차이를 이해하거나 어떤 인간적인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하고 깊은 관계를 맺는 거, 이런 건 에이아이가 하기 어렵거든요. 명확한 한계가 있죠.
아, 그렇군요.
바로 이 지점에서 IT 논리랑 법률 실무를 통해 얻은 그 인간 고유의 능력들 있잖아요. 공감 능력, 비판적 사고, 윤리적 판단, 창의성 같은 거. 이게 빛을 발하는 거죠. 그래서 AI 시대에 오히려 개인이나 기업의 브랜딩, 그러니까 차별화된 가치나 스토리를 만드는 게 더 중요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와, 에이아이의 한계가 오히려 인간 고유 능력의 가치를 높인다니 진짜 생각해 볼 만한 이야기네요. 근데 또 기술적으로도 에이아이가 만든 콘텐츠를 알아채려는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그 지피티 제로나 뭐 Turnitin AI Detection 같은 탐지 기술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발전하고 있고요.
탐지 기술이요. 어떻게 알아채는 거죠?
이 기술들이 주로 보는 게 에이아이가 만든 글에서 나타나는 어떤 통계적인 패턴이에요. 예를 들면 문장 길이가 되게 일정하다거나 특정 단어를 좀 반복해서 쓴다거나 뭐랄까 burstiness라고 하는데 문체나 리듬이 좀 예측 가능하게 단조로운 면이 있거든요, AI 글은.
아, 사람은 좀 더 불규칙하게 쓰는데 말이죠.
그렇죠. 인간 글쓰기는 훨씬 변화무쌍하고 예측하기 어렵죠. 그래서 유튜브 같은 플랫폼들도 이런 기술을 써서 좀 독창성 없고 기계적으로 만든 컨텐츠는 규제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음, 탐지 기술까지 발전하면 그냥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대로만 쓰는 건 점점 더 어려워지겠네요. 그러면 이 모든 상황을 다 종합해보면 우리가 여기서 뭘 생각해야 할까요? 결국 에이아이를 어떻게 쓰느냐 이 문제로 돌아가는 걸까요?
핵심이 바로 그거죠. 에이아이를 그냥 맹목적으로 따르거나 뭐 결과물을 그대로 베끼는 건 에이아이에게 지배당하는 길로 갈 수 있어요. 박 변호사님이 강조하신 것처럼 에이아이를 그냥 유용한 도구로 쓰는 거예요. 쓰되 그 결과물을 비판적으로 보고 거기에 자기 경험이나 지식, 독창적인 생각 같은 걸 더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아, 도구로 쓰되 내 것을 더한다.
네. 이게 바로 에이아이를 지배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에이아이한테 질문도 던지고 아이디어도 얻지만 최종적인 가치 판단이나 창작의 주체는 결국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에이아이를 비판적으로 활용하고 나만의 가치를 더해서 에이아이를 지배하는 위치에 서는 것. 오늘 박 변호사님 글을 통해 얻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 같네요. 단순히 정보만 만드는 걸 넘어서 에이아이가 못하는 영역에서 인간의 역할이 더 중요해진다. 이 점이 참 인상 깊어요.
네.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당신은 지금 에이아이에게 지배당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에이아이를 지배하고 있습니까?
글쓴이는 후자, 그러니까 AI를 도구로 잘 활용하면서 자기만의 가치를 만드는 사람에게 더 많은 기회가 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당신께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콘텐츠 제작 말고 당신의 일상이나 직업에서 AI를 지배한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AI 시대에 당신만의 답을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